안녕하세요. 오늘은 요나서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해 외치라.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그러나 요나는 여호와가 명령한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는 배에 오릅니다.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보내어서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되었습니다. 사공들은 두려워하여 자기들은 믿는 신에게 기도합니다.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으로 내려가서 깊이 잠이 듭니다. 선지자인 요나는 영적으로 깊은 잠에 빠져있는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불신자인 선장이 요나에게 다가와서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요나에게 기도하라고 말을 합니다. 무리들은 요나에게 이 재앙이 누구 때문이냐, 네 생업이 무엇이냐, 너는 어느 민족이냐 물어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요나에게 묻고 싶은 질문입니다. 요나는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서 이 배에 탔노라. 나를 바다에 던지라 말합니다. 그로 인해 바다에 던져지고 여호와께서 이미 준비하신 큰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깊은 바닷속에서 빛도 없는 물고기 뱃속에서 지옥을 느끼면서 간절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기도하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그 기도를 듣고 물고기 뱃속에서 육지로 나오게 하십니다. 요나는 여호와께 말씀하신 대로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외칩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하며 기도하며 회개를 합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줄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에게 은혜와 자비를 내려주십니다. 요나는 여호와께서 준비하신 박넝쿨에 의해서 더위를 면하게 됩니다. 요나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선물 박넝쿨의 마음을 뺏겨 버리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벌레를 준비하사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시고 다시 요나는 뜨거운 동풍으로 혼미하고 스스로 죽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박넝쿨이 사라짐에 하나님께 요나는 성을 냅니다.
선지자인 요나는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이 전하고자 하는 사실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생각으로 발길을 다시스로 돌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환난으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길로 환경을 만드십니다. 요나는 자기의 생각으로 니느웨가 멸망되기를 원했으나 하나님은 그런 요나의 생각과 달리 하나님의 방법으로 요나를 움직이셨고 니느웨의 백성들을 회개로 그리고 구원을 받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이 니느웨의 백성들, 어린아이들, 가축들을 구해내는데 관심을 쓰지 않고 니느웨 사람을 재앙으로 가기를 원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관심이 아닌 하나님의 관심으로 살아가고 순종하며 앞을 나아가야 합니다. 내가, 내가 이런 나의 의견이 아닌 하나님의 관심을 신경 쓰셔야 합니다. 자기 자아가 죽지 않는 생활은 종교생활입니다. 나의 자아를 죽이시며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이 주신 선물에만 마음 뺏기지 말고 하나님의 관심에 관심을 가지시는 신앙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